스포 no no해 no no해. 안돼 안돼, 스포 안돼. <clears throat> 가보자. 내 기억대로 가야지. 그 길이 이 길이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보석 챙기고 그 다음에 또 자, 보석부터 챙기러 가겠습니다. 보석. 아, 기억대로 기억대로 하나하나씩 천천히 해야 돼. 천천히. 그래서 여기서 이걸로 가서 그 다음에 이 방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제 좀 더 가서 자, 총부터 들자. 열쇠 쓰고 들어가고 이제 아까 들어갈까 말까 했던 그 방이죠. 이제 독수리가 절 쳐다봐요. 개 같은 거. <clears throat> 됐다. 단검 챙기고. 자, 빨리 꺼내! 됐어!
빨리 꺼내! 라고 할 필요는 없지. 이것만 하면 끝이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배터리 있고, 이거 있고, 이거 있고, 아, 크랭크. 크랭크, 크랭크. 독수리가 째려보고 있으면은 저기 뭐지? 아, 또 잘못 왔어. 독수리가 째려보고 있으면은 보석이 안 빠져요. <clears throat> 또 가서 정리하고 크랭크랑 유탄 챙겨야겠다. 아, 이게 제 방송이냐고요? 그럼요, 저의 방송이죠. 제 방송 맞습니다. 네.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, 녹방이냐고? 아, 녹화 방송은 네, 그런 거 안 해요. 누가 봐. 녹화 방송 하면 이거 누가 보냐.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. 녹화 방송을 하면 누가 보겠어. 차라리 나 같으면 녹화 방송 나도 안 보는데. 녹화 방송 뭐 굳이 보면은 역캠 새벽에 미친 듯이 춤춘 거 그런 거 아니면 뭐 시간 내서 볼 게 뭐 있어. 아닌가? 뭐 그런 거 말고 뭐 볼만한 게 있나? 굳이? 유탄. 크랭크 있고 이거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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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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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아, 됐어. 아, 아, 그 생각이 짧았다고 아니야. 그렇게 그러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에요. 그냥 저의 경험상 저는 녹방을 안 보거든요. 그리고 그 시간에 역캠을 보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음, 녹방, 녹방 재미없더라고. 왜냐면 녹방 가면 막 녹방 가면 막 별풍선 쏴도 막 그런 것도 없고 막. 가보자. 이제 여기서 이거 하고서, 자, 이제 또, 어, 자, 우리가 가야 될 데가 있습니다. 예, 그 호랑이 방에 가서 보석을 또 눈깔이 갖다 박아야 되거든요. 호랑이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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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랑이, 호랑이 방, 호랑이 방, 어떻게 갔더라? 호랑이 방, 호랑이 방, 호랑이 방, 호랑이 방, 호랑이 방, 호랑이 방 어떻게 갔더라? 호랑이 방, 호랑이. 또 헷갈린다. 또. 또 일로 가야 돼. 호랑이 방 가려면. 호랑이 방 어떻게 갔지? 또, 또 머리 터질 것 같다. 호랑이 방. 이건가? 여기서? 이 방에서 나와서? 아, 미친. 아, 여기가 여기였어? 이 방이랑 이 방이랑 나는 왜 모르지? 아, 여긴 그렇게 가는 거였지? 이렇게 가고? 아, 여기가 여기구나. 아, 미친 개 같은 거. 죽어, 새끼야. 아이, 또 왔어, 이씨. 이거 아니다. 여기다. 호랑이 방. Good! 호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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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랭. 노랭이가 맞나? 오흥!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디스크 나오고 이걸로 이제 나중에 제 누구냐, 크리스 구할 때 쓰는 거죠, 이거? 음, 좋아요.
그리고 이제 이거 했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긴가? 그렇지. Good. 좋아연. 트레버의 일기. 뭔가 손으로 쓰여있다. 날짜 표기는 없다. 상황이 변한 것은 없다. 내가 실험삼아 디자인한 이 방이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은 몰랐다. 당분간은 여기에 안전히 숨어 있을 수 있겠다. 왜냐하면 이 그림 뒤에 있는 비밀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. 스펜서 경조차도. 저택의 그림 미술실의 뒤편. 뭔 개소리인지 우린 모르죠 아직. 그리고 여기서 아, 줍지마. 쓰레기 줍지마. 이런 거 어딨더라. 음, 이게 단가? 여긴가? 여긴가? 아, 나 또. 그렇지. Good, good, good. <clears throat> 이거다. 이거다! 찾았다, 찾았다. 뚜루루뚜뚜뚜뚜루. 조사, 조사. 어, 조사. 미친.
이거 아니었나? 이거였나? 그러면 조합 Good! 이거였어. 디리리야 리리리야 니나노 니나노 날라리야 뚜뚜루루 뚜뚜루뚜 띠리리리 띠리. 이게 아닌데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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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이게 어 이렇게 됐다. 된다. 띠리리리리리 엄브렐라 가운데는 X 해놓고 얘 밖으로 빼고 빠져봐. 엄브렐라 가운데는 X지요. X 놓고 들고서 갖다 맞춰라. 어, 어, 이거 같은데? 아, 맞잖아. 뭐 아니야. 이거 맞구만. 아닌가? 맞는데 이거? 이상하다? 아, 내가, 내가 옳다고! 이 더러운 조각아. 내가, 내가 무조건 옳다고! 그래. 그렇지. 니나노 노노노노노노노 개 같은 거 사이즈가 잘 안 맞네. 닐리리야. 오케이, 사이즈 마, 맞, 맞는다. Good. 여기 맞다고 좀 대충 맞아주지 않을래? 개 같은 거. 아, 좀 됐다. 그냥 거기 쳐 껴 있으세요. 움직이지 말고 좀. 개떡 같은 퍼즐아. 그렇지, 그렇지. 그, 가만히 좀 있어. 그렇지. 그... 아우, 됐다. 어우.
좀 맞아라 좀. 됐다! 힝 굿. 그림이 안 이어진다고? 이 사람들이 날 뭘로 보고. 나 이런 사람이야. 열쇠 얻었습니다. 이제 열쇠 얻었고 <clears throat> 됐어 이제. 게임이 개똥 같아서 그렇지. 댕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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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공. 그냥 뽑아서 썩지 청색 허브 좀. <clears throat> 딩디디딩딩 딩디딩디딩. 아, 방송의 그 캐릭터요? 그거 수달이요. 수달. 수달, 음, 수달이래요. 자, 이제 맵 한번 보고 총총총총총. 아니 근데 맵 보면 아세요? 솔직히 나 맵 봐도 모르겠는데 이게 동네 이름이 안 써져 있어서. 이제 저는 어 보자. 미술관 어디로 갔더라? 아 미친 진짜 기억을 하나하나 되짚는다. 진짜 무조건. 어디지? 여기, 여기였나? 일로 가면은 리처드 만나고 음 거미 거미랜다. 뱀 나오는 데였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아니고 일단 템 정리 먼저 하면 되겠다. 그러면 뭐 함군이라서 오래 걸린다고? 이 사람이 님이 해봐. 이거 나 좀 빨리 하는 거야. 그래도 나 이거 나 솔직히 이 정도면은 빨리 하는데 아닌가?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리 이게 내가 그렇게 오래 했나? 내 생각엔 이거 나 정도면 개빨리 하는 건데? 개빨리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그래도 평타 이상인데 이거?
개빨리는 아닌데 이 정도면 평타 이상이야. 왜냐면은 저는 이거 지금 순서가 머릿속에 다 짜여져 있거든요. 하나하나 갈 때마다. 그 한두 시간 만에 주파도 하겠지. 음. 그래도 이 정도면은, 왜냐면 바이오하자드 이거 안 하는 사람들이 한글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저도 물론 뭐 비슷하겠지만 못 깨면은 시청자들이 실망할까봐 안 하잖아. 이거는. <clears throat> 그게 제일 크잖아. 바이오하자드를 안 하는 이유가. 그래서 안 하니까. 잠깐만, 됐어 됐어. 저 이지 모드죠. 왜냐면 저도 이거 지금 기억 잘 안 나가지고, 저도 지금 기억에 의존해서 하기 때문에 사실 제대로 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. 음. 근데 이 정도면은 그렇게 욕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음. 됐어. 이거 했고 이제, 아 근데 어, 아, 나 개 헷갈린다. 또 세이브 한번 하고 가면 되겠지? 일단 왔으니까 온 김에 세이브하고. 세이브 잠깐만 할 수 있나? 지금? 몇 개 남았지? 잉크? 다섯 개 남았네? 세이브 안 해도 되겠다. 아, 미술관 어디로 갔더라? 미술관이, 아, 나 미치겠네. <clears throat> 어떻게 갔더라, 미술관을? 아, 미술관, 미술관, 미술관. 미술관이 일 층으로 가는 거였나? 이것만 알려주세요. 미술관 어디로 가죠? 미술관? 아, 이거는 역시 한번 끄면 안 돼. 첫날 할 때 다 했어야 되는데. 미술관이 일로 가는 거, 이건가? 아, 이거, 아, 이거 말고 더 쉽게 가는 거 있었는데.
좀비요? 좀비 끝까지 다 죽여서 지금 안 나와요. 진짜 머리 개 아프다. 아. <clears throat> 얘 왜 이렇게 안 죽냐? 아, 총 많이 썼는데 이러면. <clears throat> 이거 이거 많다 이거. 어우, 헷갈려. 잠깐만, 이거 열리고 이제 아까 얻은 열쇠로 이거 열거든요. 여기 들어가서 불 켜고 문장 챙기고 배터리 챙기고 음, 또 뭐 있을까? 됐다. 한 다음에 배터리랑 이거 있으니까 총 세 발. 아이템 방이 여기였나? 맞다 맞다, 이거구나.
됐어. 이거 들고 있고. 어, 음, 보자. 디스크 필요 없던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디스크 필요 없었고, 또 생각해보자. 어... 이거 맞는 것 같아. 디스크 필요 없을 것 같아. 디스크, 그죠? 그리고 이것도 안 써, 이것도. 왜냐면은 지금 쓰는 게 배터리랑, 배터리랑 크랭크 쓰고, 생각해보자. 배터리랑 <laughs> 크랭크 쓰, 혼자 한번 스포, 머릿속에서 스포를 해볼게요. 머릿속에서. 배터리랑 크랭크를 쓰고, 거기를 가서, 그 다음에, 그거 다시 하고, 그 다음에, 그렇게 해서, 그거 하고, 그 다음에, 그것도 얻고, 그러면은, 그렇게 해서, 그거랑 그거 하고, 그 다음에, 하고, 그 다음에, 필요 없다. <laughs> 필요 없다, 필요 없다, 필요 없다. 됐어. 필요 없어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이거. 아, 왜냐면 이거 스포 될까봐 말 안 하는 거야. 머릿속으로 지금, 머릿속으로 혼자서 쭉 갔다 왔어요, 지금. <clears throat> 됐어, 됐어. 이러고, 잠깐만. 됐어, 됐어. 이러면 돼, 이러면 돼. 음. 머릿속으로 지금 혼자서 쭉 혼자 갔다 왔어요. 음. 가자. 이건가? 아, 여기다. 어! 여기 아니었고. 음.
여기 어, 아닌가? 맞는데? 그렇지. 어, 아, 이거 아닌데? <laughs> 잠깐만.